어느 바닷가 마을에 오래된 등대가 하나 있었습니다. 수십 년간 풍파를 견뎌온 그 등대는 페인트가 벗겨지고 철판에 녹이 슬었지만 밤마다 더욱 밝은 빛을 바다로 내보냈습니다. 젊은 등대지기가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등대, 이제 새 등대로 교체할 때가 되지 않았나요? 그러자 오래된 등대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젊은이야, 내 빛이 가장 멀리 닿는 건 바로 지금이란다. 세월이 쌓인 만큼 내 마음도 더 깊어졌거든. 나이가 든다는 것은 빛이 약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깊고 따뜻한 빛을 발할 수 있는 때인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모든 순간은 새로운 시작이다. 어제의 해가 지고 오늘의 해가 떠오르듯 우리 마음도 매 순간 새롭게 태어날 수 있다. 이 말씀은 특히 인생의 후반부를 걸어가는 분들에게 더욱 깊은 의미로 다가옵니다. 세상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서 뭘 새로 시작하겠어? 젊었을 때 다 해봤지. 이제 남은 건 추억뿐이야. 하지만 이런 생각이야말로 우리 스스로를 감옥에 가두는 일입니다. 70세든 80세든 심지어 90세가 되어도 우리 삶은 여전히 성장하고 빛날 수 있다는 진실입니다. 실제로 일본의 한 할머니는 90세에 컴퓨터를 배우기 시작해서 94세에 앱을 개발하여 세계적인 화제가 되었습니다. 또 다른 어르신은 78세에 마라톤을 시작해서 85세에 자신의 기록을 경신하며 완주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단순히 특별한 사람들만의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이들 모두 우리와 같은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가 달랐습니다. 늦었다는 생각 대신 지금부터라도라는 마음가짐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한 농부가 있었는데 그는 젊었을 때부터 줄곧 논농사만 지었습니다. 70세가 되어서야 문득 산 위의 과수원이 부러워졌습니다. 내가 지금 과일나무를 심어봐야 열매를 볼 수 있겠는가 라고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용기를 내어 작은 사과나무 한 그루를 심었습니다. 3년 후 그 나무에서 달콤한 사과가 열렸고 그 농부는 85세까지 매년 그 사과를 따먹으며 행복해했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전하고자 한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시작하기에 늦은 때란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마음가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까요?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서 특히 인생의 후반부를 걸어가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세 가지 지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음을 가볍게 하는 지혜입니다. 살아오면서 우리 마음에는 참 많은 것들이 쌓입니다. 후회, 원망, 아쉬움, 서운함. 마치 오래된 창고에 이것저것 쌓아둔 것처럼 마음도 무거워집니다. 어느 날 한 할머니가 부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하소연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왜 이렇게 마음이 무거울까요? 자식들이 자주 안 오는 것도 서럽고, 남편과 다퉜던 일들도 아직 마음에 걸리고, 젊었을 때 하지 못한 일들도 아쉽습니다. 부처님께서는 그 할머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 창고를 보세요. 매일 물건만 쌓아두고 정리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창고는 꽉 차서 새로운 것을 들여놓을 수 없게 됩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서 부처님께서는 무상이라는 깊은 진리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무상이란 변하지 않는 것은 없다는 뜻입니다. 기쁨도 변하고 슬픔도 변하고 화도 변하고 사랑도 변합니다. 아무리 큰 괴로움이라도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아무리 깊은 상처라도 시간이 흐르면 아물어갑니다. 할머니가 다시 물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 머리로는 알겠는데 마음으로는 쉽게 내려놓아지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이런 비유를 들어주셨습니다. 할머니, 손을 꽉 쥐고 있어 보세요. 오래 쥐고 있으면 손이 아프죠? 그런데 손을 펴면 아픔이 사라집니다. 마음의 집착도 마찬가지입니다. 꽉 쥐고 있으면 아프지만 놓아주면 편안해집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마음을 가볍게 할 수 있을까요? 첫째, 하루를 마무리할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오늘 있었던 안 좋은 일들도 모두 지나갔다. 내일은 또 새로운 하루다. 마치 강물이 흘러가듯이 오늘의 스트레스와 걱정들을 흘려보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둘째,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 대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지금 마시는 차의 온기, 지금 듣는 새소리, 지금 느끼는 바람. 현재에 머물 때 마음은 자연스럽게 평안해집니다. 셋째, 용서의 힘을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기 자신을 용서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때는 최선을 다했다. 몰라서 그랬다. 이제라도 깨달았으니 다행이다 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한 어르신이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평생 화를 잘 내며 살아온 분이었는데 75세가 되어서야 이 무상의 가르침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 모든 게 다 지나가는구나 라는 것을 알고 나니 화낼 일도 줄어들고 마음도 한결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전에 미웠던 사람들도 이제는 그냥 불쌍하게 여겨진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마음을 가볍게 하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한 지혜입니다. 젊을 때는 힘으로 버틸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마음의 평화가 더욱 소중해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지혜는 새로움에 열려있는 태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초심을 매우 강조하셨습니다. 초심이란 처음 배우는 사람의 겸손하고 열린 마음을 말합니다. 어느 날 한 노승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이미 수십 년간 수행을 해온 고승이었지만 마치 처음 배우는 제자처럼 겸손한 자세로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이상하게 여기자 부처님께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아는 것이 아니라 배우는 것에 있다. 아무리 많이 안다고 해도 배움을 멈추는 순간 성장도 멈춘다. 이 가르침은 특히 인생 경험이 풍부한 어르신들에게 역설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내가 젊은 사람들보다 더 많이 알고 경험했는데 왜 또 배워야 하지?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배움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세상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각, 새로운 관점을 갖는 것입니다. 실제로 요즘 많은 어르신들이 새로운 도전을 하고 계십니다. 82세에 유튜브를 시작한 할머니는 이제 수십만 명의 구독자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카메라 켜는 것도 어려워했지만 지금은 젊은이들보다 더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할아버지는 70세에 그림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평생 그림과는 담을 쌓고 살았는데 라고 하셨지만 지금은 개인전까지 열 정도로 실력이 늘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림을 그리는 시간이 그분에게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새로움에 열린 태도를 갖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첫째, 뇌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의 신경세포들이 활발하게 연결되면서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과학자들이 증명했습니다. 둘째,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나이가 들어도 아직 할 수 있구나라는 성취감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셋째, 젊은 세대와의 소통이 쉬워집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문화를 이해하게 되면 자녀, 손자녀들과 더 친밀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무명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무명이란 무지라는 뜻인데 여기서 말하는 무지는 글을 모른다는 뜻이 아닙니다. 자신의 고정관념에 갇혀서 세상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자신만의 틀에 갇히기 쉽습니다. 내 때는 말이야. 요즘 젊은 것들은 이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마음가짐은 오히려 자신을 세상과 단절시킵니다. 대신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아, 세상이 이렇게 변했구나. 신기하다. 젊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배워보자. 이런 열린 마음을 가질 때 우리의 삶은 훨씬 더 풍요로워집니다. 한 할머니의 이야기입니다. 78세에 피아노를 배우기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도레미파도 제대로 찾지 못했다고 합니다. 손가락이 굳어서 건반을 누르는 것조차 어색했고 악보를 읽는 것은 마치 외계어 같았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죽기 전에 한 곡은 꼭 쳐보고 싶다는 마음으로 꾸준히 연습했습니다. 2년이 지난 지금 그분은 엘리제를 위하여를 완주할 수 있게 되었고 동네 경로당에서 피아노 연주회까지 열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길 피아노를 배운 것도 기쁘지만 더 기쁜 건 아직도 뭔가 새로운 꿈을 꿀 수 있다는 걸 깨달은 거예요 라고 하셨습니다. 새로움에 열린 태도를 갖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 첫째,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거창한 목표를 세우지 말고 오늘 새로운 단어 하나를 배운다든지 새로운 요리 레시피 하나를 따라해 본다든지 하는 작은 도전부터 해보세요. 둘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어차피 새로 배우는 것이니까 서툴러도 당연합니다. 젊은 사람들도 처음엔 다 서툽니다. 실패는 배움의 과정일 뿐입니다. 셋째, 즐거움에 집중하세요. 결과보다는 과정을 즐기세요. 배우는 것 자체가 재미있다고 느낄 때 더 잘 배우게 됩니다. 넷째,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젊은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것을 창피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젊은이들은 어르신이 새로운 것을 배우려는 모습을 보며 존경심을 갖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물이 고이면 썩고 흐르면 맑아진다. 마음도 고이면 썩고 움직이면 맑아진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은 마음을 흐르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지혜는 나누며 사는 즐거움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시의 중요성을 자주 말씀하셨습니다. 보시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큰 돈을 기부하는 것으로 생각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진정한 보시는 마음을 나누는 것입니다. 어느 가난한 할머니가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부처님, 저는 가진 게 없어서 보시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쌀도 바치고 옷도 바치는데 저는 바칠 게 없어요. 부처님께서는 그 할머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 보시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재물을 주는 재시도 있지만 법을 가르쳐주는 법시, 두려워하는 사람을 안심시켜주는 무외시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쉬우면서도 가장 큰 보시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미소와 따뜻한 말입니다. 할머니가 눈을 반짝이며 물었습니다. 그런 것도 보시가 됩니까? 물론입니다. 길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미소 짓기, 힘들어하는 사람에게 위로의 말 한마디 건네기, 외로운 사람 옆에 앉아서 이야기 들어주기. 이 모든 것이 큰 보시입니다. 젊을 때는 물질적인 것을 많이 줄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수록 경제적 여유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집니다. 무엇을 줄 수 있을까요? 첫째, 경험과 지혜를 나눌 수 있습니다. 평생 살아오며 쌓은 경험들은 그 자체로 보물입니다. 젊은 사람들이 실수하려고 할 때 조용히 조언해 주는 것, 힘들어할 때 경험담을 들려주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큰 선물입니다. 한 할아버지는 동네 청년들에게 목공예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젊은 시절 목수였던 그분은 은퇴 후에 동네 문화센터에서 무료로 목공예 교실을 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뭘 가르칠 수 있겠어 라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수십 명의 제자들이 그분을 찾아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길 가르치는 게 아니라 내가 더 배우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둘째, 시간을 나눌 수 있습니다. 바쁜 현대사회에서 시간만큼 귀한 선물이 없습니다. 외로운 이웃에게 시간을 내어주는 것, 손자녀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큰 보시입니다. 한 할머니는 혼자 사는 이웃 할머니와 매일 저녁 산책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그냥 인사만 나누던 사이였는데 어느 날 그 이웃분이 많이 외로워하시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함께 산책하실래요? 라고 제안했고 지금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친구가 되었습니다. 셋째, 마음을 나눌 수 있습니다.
살아오면서 겪은 아픔과 기쁨을 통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누군가 힘들어할 때 나도 그런 적이 있었어 라며 공감해 주는 것만으로도 큰 위로가 됩니다. 어느 어르신은 암투병 경험을 바탕으로 같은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을 돌보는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직접 겪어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고통과 두려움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분의 위로는 다른 누구보다도 진실되고 따뜻합니다. 나누며 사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이런 비유를 들어주셨습니다. 촛불 하나로 1000개의 촛불을 밝혀도 처음 촛불은 줄어들지 않는다. 오히려 더 밝아질 뿐이다. 나누는 마음도 그렇다. 나눌수록 더 커진다. 실제로 과학적 연구에서도 이것이 증명되었습니다. 남을 도우며 사는 사람들이 더 건강하고 더 오래 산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나누는 행위 자체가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나누며 살 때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성공하고 돈 벌고 출세하는 것이 삶의 목표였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내가 이 세상에 무엇을 남길 것인가 라는 질문이 더 중요해집니다. 나누며 사는 것은 이 질문에 대한 가장 아름다운 답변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누며 살 수 있을까요? 첫째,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거창한 봉사가 아니어도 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이웃에게 미소 짓기, 마트에서 무거운 짐을 든 사람 도와주기, 이런 작은 것들부터 시작하세요. 둘째, 자신의 재능과 경험을 활용하세요. 요리를 잘한다면 이웃들과 반찬을 나누어 먹고, 글씨를 잘 쓴다면 동네 어르신들 편지 써드리고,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보세요. 셋째, 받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나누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는 것도 보시의 한 형태입니다. 다른 사람이 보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남을 돕기만 하며 살아오신 분인데 나이가 들어 몸이 불편해지자 도움을 받는 것을 매우 어려워하셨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이 가르침을 알게 된 후에는 마음이 편해졌다고 합니다. 아, 내가 도움을 받는 것도 상대방에게 공덕을 쌓을 기회를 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니까 부담이 줄어들었다고 하셨습니다. 이처럼 나누며 사는 것은 단순히 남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세 가지 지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마음을 가볍게 하는 것, 새로움에 열린 태도, 그리고 나누며 사는 즐거움. 이 세 가지는 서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질 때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여유가 생깁니다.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나누고 싶은 것이 더 많아집니다. 나누며 살 때 마음은 더욱 가벼워집니다. 젊을 때 겪었던 실패와 좌절, 아픔과 상처들을 진흙이라고 한다면 그것들을 양분으로 삼아 더욱 아름다운 지혜의 꽃을 피울 수 있습니다. 70세, 80세가 되어서도 우리는 계속 성장할 수 있습니다. 아니, 오히려 그때가 진정한 성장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젊을 때의 성장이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이었다면 나이 들어서의 성장은 안으로 깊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노년을 황혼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해가 지는 시간이라는 뜻이겠지요. 하지만 황혼을 자세히 보세요. 하루 중 하늘이 가장 아름다운 색깔을 보여주는 시간이 바로 황혼입니다. 붉고 노랗고 보랏빛이 어우러져 장관을 이룹니다. 낮의 강렬한 햇빛보다 더 깊고 따뜻한 빛을 발합니다. 인생의 황혼도 그렇습니다. 젊을 때의 강렬함과는 다른 깊고 따뜻한 아름다움이 있습니다. 살아온 경험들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지혜의 빛깔이 있습니다. 한 노스님이 제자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젊었을 때 나는 빠른 냇물 같았다. 세차게 흘러가며 바위를 만나면 부딪히고 절벽을 만나면 떨어지며 소리를 냈다. 하지만 나이가 들어 이제는 깊은 강물이 되었다. 조용히 흘러가지만 더 많은 것들을 품을 수 있게 되었다. 이 말씀처럼 나이가 든다는 것은 더 깊어지는 것입니다. 더 많은 것을 이해하고, 더 많은 것을 포용하고, 더 많은 것을 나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오히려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이다. 마음을 가볍게 하고 새로운 것에 열린 마음을 가지고 나누며 사는 즐거움을 찾아보세요. 그러면 70세 이후의 삶은 결코 쇠퇴가 아닌 가장 아름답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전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게으르지 말고 정진하라. 나이가 몇 살이든 어떤 상황에 있든 우리는 계속해서 정진할 수 있습니다.
게으르지 말라는 것은 마음을 게으르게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배우고 성장하고 나누는 마음을 게으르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신 여러분께서 이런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신다면 여러분의 남은 생이 얼마나 아름다울지 상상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면 오늘은 또 어떤 새로운 것을 배워볼까 하는 설렘이 있고, 하루를 마무리할 때는 오늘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을까 하는 뿌듯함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하루하루가 모여서 한 달이 되고 한 해가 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는 삶이 될 것입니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것은 오직 지금 이 순간뿐입니다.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우리의 남은 인생이 결정됩니다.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세 가지 지혜가 여러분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하는 등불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